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마어마한 토지가 등장해서 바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용인시 수지구 고기동 토지입니다. 용인 서울 고속도로 고기 아이씨가 생기면서 서울로의 접근성이 좋아지고 대장지구 고시가 떨어졌습니다. 대장지구가 지정되기 전 소위 말하는 그린벨트 중에 가장 등급이 낮은 보전 녹지 거래가가 삼십에서 백만 원 전후로 형성되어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대장지구가 지정되고 나서의 그린벨트 가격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장지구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보전 녹지가 평당 이백오십만 원대이며 임야도 평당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대장지구에서 그나마 인접한 곳은 평당 육백오십만 원으로 엄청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고기동 토지는 그린벨트는 절대 아니고요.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형으로 찍혀 있으며 폭 십에서 십이 미터의 도로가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 또한 바로 옆에 아파트도 건설될 예정으로 엄청난 호재가 있는 토지인데요. 고기동의 시세도 보여드리자면 이천십 년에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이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하지만 대장지구가 형성되고 이후 이천십구 년에 공시지가가 제곱미터당 육십칠만 사천칠백 원까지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평당가로 환산하면 이백이십이만 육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저희 물건지 주변 시세도 평당 칠백만 원에서 천만 원 이상인 곳들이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저희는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형에 도로가 접해 있는 토지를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평당 팔십만 원대로 가져왔습니다. 평수를 많이 가져오지 못했기 때문에 상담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신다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땅이소 부동산에서 용인, 화성, 평택 등 수도권과 전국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